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종한국어치를 공부하고 있는 Widy라고 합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의학을 전공하고 있는데요. 제 전공과 연관지어 한국과 인도네시아 식문화 중 하나인 건강식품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도네시아는 수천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들 섬 중에는 아직도 발전하지 못한 것들이 많습니다. 특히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작은 섬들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 섬들은 도시와는 달리 의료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건강식품을 많이 찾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세종치를 공부하면서 현대의학이 발달한 한국에서도 건강식품이 많이 있다는 사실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에서는 TV방송에서 몸에 좋은 건강식품에 소개된 다음날 마트에서 그 식품이 품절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한국인들도 건강식품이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즐겨 먹는 건강식품은 정말 다양하고 많지만 역시 한국의 대표적인 건강식품 하면 홍삼이겠지요. 홍삼은 피로회복, 노화 방지, 항암 효과, 면역력 강화 등 그 효능이 정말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주위 사람들에게 선물할 때 홍삼차, 홍삼 농축액, 홍삼 캔디 등을 많이 드린다고 하지요. 이런 홍삼 선물은 한국에서 방문하는 외국인들도 많이 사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인도네시아의 대표적인 건강식품은 무엇일까요? 혹시 아시나요? 바로 자무라고 하는 음료수입니다. 자무는 인도네시아의 전통적인 건강식품으로 약초나 뿌리를 이용하여 음료의 형태로 만듭니다. 또한 여러 가지 다양한 맛을 가지고 있는데 한국에 있는 대추차와 조금 비슷한 맛을 가진 자무도 있습니다. 자무는 비타민과 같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두통이나 오열, 목감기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법에 따라 미용이나 생리통, 다이어트 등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역과 마시는 목적에 따라 만드는 방법도 조금 다르지만 보통 식물의 단단한 부분을 갈아서 거름망에 거른 후에 그 추출물을 끓여서 마십니다. 또한 다른 약초들과 섞어서 마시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자무 아주머니가 큰 바구니를 어깨에 메고 동네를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모두 그 자무를 사서 마셨습니다. 요즘에는 자무 아주머니가 잘 안 보이지만 길거리나 시장에서 쉽게 살 수 있고 집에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자무를 자주 마시는데요. 제가 가끔 친구들에게 자무를 주면 한국 친구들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친구들도 맛이 이상하다고 인상을 찌푸립니다. 하지만 몸에 좋은 약이 쓰다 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자무는 인도네시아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한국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홍삼 챙겨 먹는 것처럼 오늘부터 건강을 위해 자무를 한 잔씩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국의 건강식품이나 민간요법 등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공부해서 인도네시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또한 자무처럼 싸고 건강을 좋은 인도네시아 건강식품을 한국인들에게 소개해 줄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